헐, 소름 돋아.
핸드폰 잃어버린 줄 알고.
해킹 당한 줄 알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어떡하지?
네, 나는 자주 해서.
아, 진짜요?
보냈어요?
네, 맞아요.
보낼게요.
하나, 둘, 셋.
그렇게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아서 <laughs> 마음으로 믿는 사이?
놀러도 많이 가고 영화도 많이 보러 가고.
좀 제일 친한 친구 같은.
말을 별로 안 해가지고.
이웃에서는 거의 약간 연인 같다고 그런.
아, 맞아.
네.
오해를 많이 받아요.
맞아, 맞아.
정말 필요할 때 얘기하는 스타일? 네.
<laughs> 맞아, 맞아요. 뭔 소리야. 뭘 잘못했길래.
왔어요, 답장. 찍찍이. 눈 찍찍이가 왔습니다. 갑자기, 갑자기 왜?
저희 오빠는 화가 났어요, 지금. <laughs> 빨리 밑밥 깔지 말고 얘기하래요. <laughs>
저 문자 왔네요? 오키흐. 이응 키읔 히읗 이렇게 왔어요.
왜 그러한데? <laughs> 밥 먹어라. <laughs> 제가 오빠야 편이라고 이렇게 보니까 나도 네 편 이렇게.
음.
아, 진짜.
말 안 해도 알지?
내가 사랑한단 말을 한 번도 안 하지만 그래도 사랑은 한다.